네, 그러면 주어, 동사, 주격, 보어, 목적어를 이용하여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유형은요. 자, 밑줄 친 부분의 문장 성분을 한번 맞추는 것입니다. 자, 문장 성분을 맞추려면 해석이 필수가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해석을 해보고 그 문장 성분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1번 Birds fly in the sky. 자, 해석을 해보면 새들은 날아다닌다, in the sky, 하늘에서가 되겠죠. 그럼 첫 번째 문장 새들은 뭐죠? 네, 그렇습니다. 바로 주어가 되죠. Fly, 날아다닌다는 네, 동사가 되겠습니다. In the sky, 하늘에서 할 때 in the sky에서 in과 같은 in, on, at, with와 같은 애들을 뭐라고 부르죠? 네, 전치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전치사의 식구들을 뭐라고 부릅니까? 그렇죠. 전치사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birds, 주어, fly, 날아다닌다, in the sky, 전치사구가 되고요. In the sky와 같이 전치사구가 되면서 장소를 나타내니까 얘는 문장 성분으로 보면 부사가 되겠습니다. 자, number two. 자, my father is a businessman 됐죠. 나의 아버지는 a businessman, 사업가이다가 되죠. 그럼 나의 아버지가 주어잖아요. 그죠? 주어와 같은 주어의 직업을 설명하고 있는 businessman 뭐가 되죠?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a businessman은 주어와 같은 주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Number three, you look angry. 해석을 해보면 당신은 화난 것처럼 보인다. 당신은 화나 보인다 라는 뜻이 되죠. 그럼 you가 주어이고요. 자, look이 동사인데, 자, you의 상태를 설명하고 있죠. angry는. 당신의 상태가 지금 angry하다. 그래서 you의 상태, 즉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기 때문에 angry는 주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Number four, you should keep warm. 에서 자, you부터 줄이 쳐져 있습니다. 그죠? 주어입니다. Should keep, 유지해야 한다. 동사가 됩니다. 어떤 상태로 유지해야 되죠? Warm, 따뜻한 상태로 유지해야 한다. 그래서 주어 동사이고요. Warm은 너의 상태가 따뜻한 상태로 유지되어야 되기 때문에 너의 상태를 설명하고 있는 warm, 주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주어, 동사, 주격 보어가 되겠죠. Number five, this food smells good. 그래서 자, this food는요, 주어가 되죠. Smells, 냄새가 난다. 동사가 됩니다. 어떤 냄새요? 좋은 냄새요. 그럼 this food 주어의 상태를 good이 설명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주격 보어가 됩니다.
Number 6. Rivers flow toward the sea. 강은 흘러간다. 바다를 향해서 라는 뜻이 되죠. Rivers 주어, flow 동사가 됩니다. Toward the sea에서 toward는 아까 얘기했던 전치사가 됩니다. 그래서 전치사의 식구들 전치사 구가 되겠죠. Number 7. They traveled all over the world 에서 they 그렇습니다. They는 주어가 됩니다. Traveled 동사가 되죠. All over the world 장소를 나타내는 그렇죠. 부사구가 되겠습니다. Number 8. We want clean air. 우리는 원한다. 깨끗한 공기를. 자, we는 문장의 주어, want는 동사, clean air, 깨끗한 공기를 되니까 뭐죠? 네, 그렇습니다. 바로 목적어입니다. 뭐뭐 을를로 해석하는 아이들은 목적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문장 성분을 아까는 써보는 것이었고요. 이번에는 자, 가로 안에 있는 두 개 중에서 문장 성분에 알맞은 것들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number 1부터 볼게요. I always feel. 나는 항상 느낀다. 자, 감각 동사죠. Feel 뒤에 오는 것은 주어의 감정을 나타내기 때문에 주격 보어가 됩니다. 자, 그럼 주격 보어에서 happy는 행복한이라는 형용사고 happily는 행복하게라는 부사가 됩니다. 우리나라 말로 happy하게, 행복하게라고 해석된다고 해서 부사를 덥석 고르면 안 됩니다. 여기서 따져야 될 것은요. 이 happy, happily가 문장 성분이 무엇이 되느냐가 중요합니다. 자, feel은 감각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주격 보어가 와야 되죠. 그럼 주격 보어의 자격이 있는 것은 형용사가 됩니다. 주격 보어의 자격은 형용사만 되기 때문에 happy가 형용사, 즉 주격 보어의 자격이기 때문에 여기서 1번의 답은 happy가 되겠습니다. Number 2, this food, 이 음식은 taste, 맛이 난다. 어떤 맛이 나죠? Too, 너무나, 그렇죠. 짠맛이 나죠. 그래서 이 음식의 상태를 나타내는 주격 보어가 되고 상태를 나타내기 때문에 형용사가 와야 되죠. 그럼 salt는 소금이라는 명사가 되고요. salty가 짠이라는 형용사가 되죠. 그래서 짠이라는 형용사가 들어가는 salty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Number 3, the woman, 그 여자는 looked, 보였다. 즉 감각 동사가 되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뒤에는 the woman의 상태를 나타내는 주격 보어가 와야 됩니다. 주격 보어의 자격이 있는 건 형용사라고 했죠. 자, sad는 형용사, sadly는 부사가 되죠. 그래서 주격 보어의 자격이 있는 것은 sad입니다. Number 4, the weather grew. 그 날씨가, 여기서 grew는 자랐다는 뜻이 아니라 became, 되었다라는 것과 같은 뜻이죠. 날씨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이제 grew도 어떻게 되었다 뒤에 the weather의 상태를 나타내는 주격 보어가 와야 됩니다. 이 뒤에는요. 자, 그러면 warm은 따뜻한 형용사이고요. warmly는 부사가 되죠. 형용사 ly가 붙어 부사가 되죠. 그러면 the weather의 상태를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는 주격 보어가 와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그렇죠. warm이 와야 됩니다. 5.
Snow falls. 눈은 떨어진다. 어떻게 떨어지죠? 자, 뜻을 봤을 때 그렇죠. 조용하게 떨어지는 거죠. 조용하게 떨어지는 거니까 이거는 부사가 들어가야 되는 자리입니다. 주어의 상태 아닌가요? 주어의 상태 아닙니다. Snow가 quietly 했다는 게 아니라 snow가 지금 조용하게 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주격 보어가 아니라 조용하게라는 뜻을 가진 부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무턱대고 고르지 말고 문장을 잘 살펴보고 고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영작 문제가 되겠네요. 자, 영작하고 밑줄 친 부분에 문장 성분을 쓰세요. 자, 그러면 자, 영작할 때 자, 주어 동사를 먼저 배열한 다음에 나머지는 배열하면 되겠습니다. 자, 태양은 뜬다가 되죠. The sun 3인칭 단수 rises 동쪽에서 in the east 순서대로 영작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The sun rises in the east. 자, 그러면 문 부분에 문장 성분을 쓰라고 했으니까 태양은 뭐죠? 주어입니다. 동쪽에서 뭐죠? 전치사구죠. in이 들어가니까. 뜬다가 뭐가 되죠? rises 동사가 됩니다. Number 2. 마리는 과학자가 되었다. 에서 자, 주어 해볼게요. 마리 자, 되었다 동사 became이죠. Mary became 과학자. 그렇죠. A scientist. So Mary became a scientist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과학자의 문장 성분은요. 그렇습니다. 주어가 마리이므로 마리의 직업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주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그 드레스는 예쁘다. 그렇죠. The dress 동사는요. 예쁘다에서 pretty라는 단어는 그렇습니다. 예쁜이 되기 때문에 예쁘다가 되려면 be 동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the dress 단수이므로 is 예쁜 pretty. 그래서 그렇습니다. The dress is pretty가 되겠습니다. Number 4. 크리스는 학생이다. 해볼게요. 자, 주어. 그렇습니다. 크리스. 이다. 동사 이다. Is죠. 단수니까. 그래서 크리스는 학생이다. Chris is 학생, a student 되겠죠. 그럼 이것의 문장 성분은요. 자, 크리스가 주어이므로 주어의 직업을 나타내고 있는 a student는 그렇죠. 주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너는 조용한 상태로 머물러야 한다. 자, 주어부터 볼게요. 너는이죠. 그 다음에 동사 볼게요. 머물러야 한다. 한다니까 should keep이죠. Should keep. 아, 머물러야 한다니까 stay. You should stay. 조용한 상태, 조용한 quiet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You should stay quiet. 그래서 조용한 상태의 문장 성분은요. 자, you가 주어죠. 주어의 상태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된답니까? 그렇죠. quiet 해야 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you의 상태를 설명하고 있는 quiet는 주격 보어가 되는 것입니다. Number 6, 그는 아파 보인다.
그는, 자, 주어 he, 그 다음에 동사 보인다 look이죠. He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looks, he looks 아파 보인다 형용사 sick. 그래서 he looks sick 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he가 주어이기 때문에 sick은 he의, 즉 주어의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주격 보어가 됩니다. 그 커리는 맛있는 냄새가 난다. 자, 주어가 뭐죠? 그렇습니다. The curry 냄새가 난다 영어로 뭐죠? Smell. 3인칭 단수이므로 smells. The curry smells 맛있는, delicious, good 다 됩니다. 그래서 그 커리는 맛있는 냄새가 난다는 the curry tastes delicious 에서 자, 주어가 the curry입니다. 그죠? 자, delicious 맛있는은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고 있으므로 뭐가 되죠? 그렇습니다. 바로 주격 보어가 됩니다. 아, 형광펜이 너무 지저분해 죄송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슬프게 들렸다. 자, 그의 목소리는 주어이죠. 들렸다. Sounded. 슬프게 sad입니다. 그래서 his voice sounded sad. 에서 his voice가 주어이기 때문에 자, 슬픈 그의 목소리의 상태가 좀 슬프죠. 그래서 슬픈은 그렇습니다. His voice의 상태를 나타내는 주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레몬들은 신맛이 난다. 레몬들은 lemons. 자, 맛이 난다. Taste. 신하면 sour. 그렇죠. 그래서 lemons taste sour. 에서 lemons가 주어가 되기 때문에 sour는, 즉 신은 주어의 상태를 나타내기 때문에 주격 보어가 됩니다. 그 옷감은 부드럽게 느껴진다. 자, 주어 그 옷감은 the cloth 느껴진다. Feels. 3인칭 단수니까 feels. The cloth feels 부드러운 soft. 그래서 the cloth feels soft라고 영작하시면 되고, 자, the cloth가 주어이죠. Soft 부드러운은 주어의 상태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격 보어가 됩니다. 이 과일은 달콤한 냄새가 난다. 이 과일은 주어 this fruit. This fruit 3인칭 단수죠. 냄새가 난다. S 붙여야 됩니다. This fruit smells 달콤한 sweet. 그렇습니다. 그래서 this fruit smelled sweet. 에서 자, this fruit가 주어이기 때문에 sweet는 this fruit의 상태를 설명하고 있는, 그렇죠. 주격 보어가 됩니다. 자, 그 경찰관은 친절해 보인다. 자, 그 경찰관은 the police, 죄송합니다. 다시. 자, 그 경찰관은 친절해 보인다. 에서 자, 주어가 뭐죠? 네, 그렇습니다. 그 경찰관이 됩니다. The police officer. 보인다. Looks 친절해 보인다. Kind. 그래서 the police officer looks kind. 에서 그 경찰관이 주어죠. 자, kind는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기 때문에 그렇죠. 주격 보어가 됩니다. 그래서 친절한 여기서 주격 보어가 되겠죠.
자, 여기서까지 여러분들이 그 프린트로 받아보신 그 문제집의 문제였고요. 영상을 보시면서 답을 채운 다음에 이것을 잘 외운 뒤에 선생님에게 테스트를 받으세요. 그런 다음에 자, 100점짜리 만점을 받은 시험지가 3개는 나와야 됩니다. 3개까지 나와야 이 과정을 통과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공부를 시작해 봅시다.